햄버거 하나가 삼십이만 오천 달러, three hundred twenty-five thousand dollars를 engineering 만들어가는 거죠. 어, 기계공학적으로 유전공학을 이용해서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핑크색이고요. 햄버거가 그렇게 비싼 게 아니고 그것이 이제 실험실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대체 소고기가 아니고 진짜 소고기가 만들어집니다. And Netherlands as gastronomic, gastronomic delicacy, 식도락가의 에, delicacy 요리죠. 식도락가의 맛있는 요리로서 five ounce 햄버거가 마크 포스트가 painstakingly 정말로 땀을 흘리면서 여기에서 만든 오 온스 정도의 햄버거가 will not turn any heads, 사람들의 머리를 돌리게 하다, 즉 관심을 끌게 하진 않겠지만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으니까 닥터 포스트는요, 어떤 마인드를, 생각들을 바꾸게 해줄 거라는 겁니다. 이 햄버거는 tiny bit, 조그만 조각입니다. Beef muscle tissue grown in the laboratory. 실험실에서 자란 소고기 근육, 소 근육의 티슈 조각에서 조립된 햄버거입니다. 진짜 소고기예요. 그리고 요리가 됐고 그 다음에 런던 행사에서 먹혀질 이 햄버거입니다. 이 햄버거가 아마도 몇 주 만에 먹힐 거거든요. 그것이 is meant to show the world, 세상한테 보여줄도록 의도되었습니다. 그들은 research funds, 자금의 가능한 출처들이죠. 다시 말하면 자금 지원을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so-called, 소위 말하는 in vitro meat, 시험관 고기입니다. 오하면은 앞에 것을 다시 받아주는 거예요. 이거를 색다르게 설명해주는, 즉 부연 설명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시험관 고기, 이게 뭐야? 배양된 고기입니다. 이때 cultured란 말은 문화와 관계 있는 게 아니고 배양됐다. 문화가 뭔가 갈궈내는 거잖아요. 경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배양된 소고기다. 그것이 reality, 현실이라는 점을 보여주고자 하는 겁니다. 제대로 보여줘서 이제 자금 지원을 받으려고 하는 돈이 있어야 되니까요. Let's make a proof of concept. 한 개념을 증명해 봅시다. 그리고 이 논쟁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해서 이쪽으로 바꾸자는 거예요. 글쎄, 실제로 보여줬잖아. 그것이 효과 있다는 걸 보여줬다. 하지만 우리는 펀딩이 필요하고 노력할 필요가 있어 라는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Down the hall 저쪽에서는 인큐베이터들이 있는 실험실입니다. 아, 선명한 플라스틱 컨테이너로 그득한 인큐베이터입니다. 그들은 pinkish liquid, 핑크빛 액체를 담고 있는 컨테이너들이에요. 그 실험실 홀에서 한 기술자가 was tending to 하면 돌보고 있다. 아주 섬세한 작업을 지금 해나가고 있는데 수천억 세포들을 키우는 거예요. 햄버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수천억 세포들을 키우는 거죠. Starting with a particular type of. 자, 그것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특정한 종류의 세포로 시작하는데 slaughterhouse, 도살장에서 얻어진 cow neck, 에, 암소의 목에서 제거된, 끌어내진 일종의 세포에서 시작된 겁니다. 도살장에서 죽어가는 소의 목에서 세포를 끌어내 가지고 그걸 culture해 가지고 햄버거를 만드는 겁니다. 실험실에서 고기를 생산한다는 생각. 진짜 animal tissue입니다. 소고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Substitute, 대체 물질이 아닙니다. 뭐 콩에서 만든다든지 단백질 소스로부터 만든 그런 대체물이 아니고요. 진짜 소고기 티슈죠. 그것이 수십 년 동안 이런 생각이 있어 왔죠. 그걸 찬성하는 주장들이 많습니다. Covering 포함해서죠. Animal welfare를 포함하고 소를 죽일 필요도 없잖아요. 환경적 문제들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연구에서 보여주는 게 연구는요. 배양된 소고기의 전면적인 생산은요. 전격적인 생산은 water, land, energy use를 상당히 줄일 수 있고요. 메탄이나 다른 greenhouse gas들의 emission, 배기 가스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 Conventional 기존의 재래식 키우기하고 도살하기에 비해서요. Livestock 하면 이제 가축이잖아요. 산채로 모아두는 거기 때문에 가축입니다. 먹기 위해서. 이런 환경적인 주장들이 힘을 더 얻게 될 것입니다. 라고 advocate, 지원자들은 얘기하고 있어요.
중류층의, 특히나 중국과 다른 지역에서의 중류층의 어떤 등장과 함께 고기 소비가 많이 늘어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대안입니다.